옛날 남한강변 평지에 자리한 사찰 신륵사가 있었습니다. 산속이 아닌 강변에 위치한 이곳은 신라 진평왕 때 원효가 창건했다는 설이 있지만 고려 우왕시기 용마설화에서 이름이 유래되었다고도 합니다. 고려 말 고승 나옹이 이곳에서 입적했고 그의 사리는 회암사와 신륵사에 나누어 안치되며 보제존자석종이 세워졌습니다. 이후 조선시대에는 그의 영정을 봉안한 조사당이 세워져 불교와 민간신앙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신륵사의 대표적인 유적인 다층 전탑은 경기도에서 유일한 고려시대 전탑으로 여러 차례 수리를 거쳐 현재의 모습을 갖추었습니다. 원래 오 층 또는 칠 층이었을 가능성이 있으며 벽돌 사이에 백돌을 채운 독특한 양식으로 신라 전탑과 차별화됩니다. 천년을 이어온 신륵사는 단순한 사찰이 아닌 불교 신앙과 자연의 조화를 담은 역사적 유적이자 시대를 초월한 영적 터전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찍어볼까? 아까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돼갖고 좀 그랬잖아. 근데 이쪽은 이쁘지? 어.
색감이 어, 색감이 훨씬 나아.
그치, 이쪽은 이쁘지? 잘 안 나와.